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오늘은 역사 속에서 정말 좀 기묘했던 충돌 하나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1932년 호주에서 군대가 새랑 전쟁을 벌였다는 이야기인데요. 바로 에뮤 전쟁입니다. 이게 정말 상상하기 힘든 일이죠.
그렇습니다. 배경을 좀 보면요. 그 1차 세계대전 끝난 퇴역 군인들이 서부 호주에 정착해서 농사를 시작했어요.
네네.
근데 그때 마침 대공황에다가 가뭄까지 엄청 심했거든요.
아, 상황이 안 좋았군요.
네, 아주 어려웠죠. 근데 설상가상으로 자료 보니까 약 2만 마리나 되는 에뮤 떼가, 와, 2만 마리면 엄청나죠.
2만 마리요? 와.
이 에뮤들이 물이랑 먹을 걸 찾아서 농경지로 막 몰려든 거예요. 키가 거의 뭐 2m 가까이 되는 새들인데 날지는 못하고요.
그렇죠. 얘네들이 농작물을 다 망치기 시작한 거네요.
네, 피해가 커지니까 농부들이 정부에 지원을 요청했는데 이게 참 재밌는 게 그냥 뭐 식량이나 이런 게 아니라 뭘 요청했죠?
네. 기관총을 달라고 한 겁니다.
아, 기관총이요? 참전 경험이 있으니까 그 위력을 알았던 거군요.
그렇죠. 결국 당시 국방장관이었던 조지 피어스가 이걸 승인했고요. GPW 메리디스 소령이 지휘하는 군인들이 갔어요. 루이스 경기관총 2정이랑 탄약 10,000발.
만 발이나요? 와, 목표는 그럼 확실히 에뮤 소탕이었군요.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인간의 계획이 좀 어긋나기 시작하는 거죠.
네, 군인들은 처음엔 뭐 자신만만했던 것 같아요. 기관총인데 상대는 새고 금방 끝날 줄 알았겠죠.
네.
근데 현실은 완전 달랐습니다. 이 자료들 보니까 에뮤가 시속 한 50에서 60km로 뛴대요.
60km요? 와, 생각보다 엄청 빠르네요.
네, 엄청 빠르고 또 그냥 직선으로 뛰는 게 아니라 막 지그재그로 뛰니까 기관총으로 이게 조준이 잘 안 되는 거죠.
아, 맞추기가 어렵군요.
네, 게다가 깃털이 또 엄청 두껍고 빽빽해서 총알 몇 발 맞아도 잘 쓰러지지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단순히 빠르고 튼튼하기만 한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자료 보니까 에뮤들이 예상외로 좀 영리한 모습도 보였다면서요?
맞습니다. 그게 진짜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총을 쏘기 시작하면 얘네들이 순식간에 여러 작은 무리로 쫙 흩어져 버리는 거예요.
오, 기관총 효과를 떨어뜨리려고요?
그렇죠. 기관총이라는 게 원래 한 곳에 집중 사격하는 무기인데 흩어져 버리니까 뭐 효과가 없는 거죠. 심지어 그 메리디스 소령 보고서에는 무리 중에 좀 키 큰 놈 하나가 딱 서서 망을 보다가 네, 위험하면 다른 동료들한테 막 신호를 보내는 것 같더라.
네.
이런 내용도 있어요.
와, 진짜 무슨 조직적인 전술처럼 들리네요. 인간의 전략을 본능적으로 그냥 파악한 거네요.
그런 셈이죠. 그래서 군대가 전술을 바꿔서 매복을 시도했어요. 11월 4일에 댐 근처에서 한 1,000마리 정도 모였을 때 기습을 했는데 아니요.
이번엔 좀 됐나요?
이번에는 또 기관총 하나가 고장이 나버린 거예요.
아, 이런.
그래서 겨우 뭐 수십 마리 잡는데 그쳤고 살아남은 에뮤들은 당연히 그 장소에 다시는 안 나타났고요.
그래서 다음 작전은 더 기발했던데요. 트럭에다가 기관총을 설치해서 추격전을 벌이려고 했다면서요.
네, 그 생각 자체는 뭐 그럴듯했는데 결과는 더 안 좋았습니다.
왜요?
일단 그 농지가 울퉁불퉁하잖아요. 트럭이 에뮤 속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었고 또 차가 계속 덜컹거리니까 조준은 아예 불가능했죠.
아, 그렇겠네요.
근데 진짜 압권은 기록에 따르면 에뮤 한 마리가 그냥 트럭 옆으로 막 돌진해 와서 핸들을 들이받았대요.
네, 에뮤가요?
네, 그래서 트럭이 그냥 울타리에 처박히는 사고까지 났다고 합니다. <laughs>
와, 이건 뭐 기술로 자연을 제압하려다가 새 한 마리한테 그냥 막힌 거네요.
그렇죠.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제 언론에서는 막 조롱하고 비판하고 동물보호단체 항의도 당연히 거세졌고요.
탄약 10,000발을 거의 다 썼는데 실제 잡은 수는 소령 주장이랑 관측이랑 좀 차이가 컸다면서요.
네, 메리디스 소령은 뭐 한 1,000마리 잡고 2,500마리 부상시켰다고 주장했는데 다른 관측자들은 뭐 수십에서 수백 마리 정도로 봤으니까요. 효율성 면에서는 완전 실패였던 거죠.
그쵸.
결국 12월 초에 작전 중단하고 군대는 철수합니다.
그때 메리디스 소령이 이런 말을 남겼다고 전해져요. 우리 군인들이 이 새들의 총알 막는 능력만큼만 버틸 수 있다면 세계 어떤 군대와도 싸울 수 있을 텐데. 뭐 이런 식으로요.
하하, 거의 뭐 에뮤의 생존력에 감탄한 거네요. 사실상 패배 선언이고요.
네, 맞습니다. 군대의 패배였죠.
군대는 물러갔지만 에뮤 문제는 계속됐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뒤엔 어떻게 됐나요?
그래서 정부가 이제 군대 파견 대신에 다른 방식을 썼어요. 현상금 제도.
아, 현상금이요.
네, 농부들한테 탄약을 지원해주고 에뮤를 잡아오면 돈을 주는 방식이었죠.
그게 효과가 있었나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방식이 군사작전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었다고 해요. 이후 수십 년 동안 수십만 마리의 에뮤가 사살된 걸로 추정되거든요.
아, 정말요. 훨씬 많이 잡혔네요.
네, 그런데도 에뮤는 멸종하지 않았고 호주 생태계의 일부로 계속 살아남았습니다. 현재는 아예 법적 보호를 받고 있고 캥거루랑 같이 호주를 상징하는 동물이 됐죠.
이야, 정말 기묘한 결말이네요. 최첨단 무기로 무장한 군대가 새한테 지고 결국엔 그 새가 나라의 상징이 됐다니. 이 자료들을 보면 인간의 계획이라는 게 자연 앞에서 참 얼마나 쉽게 틀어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그냥 웃긴 이야기로만 볼 게 아니라 생각해 볼 점이 많아요. 예를 들어 환경 변화, 그러니까 가뭄 같은 게 인간과 야생동물 사이에 어떤 예상치 못한 충돌을 일으키는지.
네네.
그리고 또 우리가 처음에는 해충이다, 적이다 규정했던 대상에 대한 인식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그런 걸 보여주는 거죠. 제거 대상이었던 에뮤가 지금은 보호 대상이자 상징이 된 것처럼요.
오늘 살펴본 이 에뮤 전쟁 이야기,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어쩌면 이 사건은 우리가 자연을 통제하려고 할 때 그 결과가 얼마나 예측 불가능할 수 있는지 좀 되돌아보게 하는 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분명 그런 성찰의 계기를 주는 사건이죠.
이 기묘한 역사 속 한 페이지가 여러분의 생각에 또 다른 질문을 던졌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